마스크 벗고 사과할 생각 없습니까?
여전히 반성 안 하십니까?
잘못했습니다.
피해자 유족들에게 할 말 없습니까?
피해자분과 그 이후 가족분들께 진심으로 사죄드립니다.
범행 언제부터 계획하셨어요?
언론 보도 뭐가 잘못됐다는 겁니까?
사실관계와 바르게 보도되지 않은 부분이 많았습니다.
어떤 점이 사실관계와 다릅니까?
어, 성관계, 성관계 문제로 살해한 게 아닌데 처음에 이틀 동안 보도 제가 성관계 거부해서 목졸라 살해했다는 보도가 잘못된 겁니다.
그럼 범행 동기는 돈 때문입니까?
네, 맞습니다.
자수는 왜 결심하시게 되신 겁니까? 자수는 왜 결심하게 되셨어요?
살해한 동기 뭡니까?